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가 손 안에서 물체를 조작하는 in-hand manipulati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n-hand manipulation은 한 손으로 물체를 잡은 이후에 물체를 조정하는 사용 능력을 말합니다. 우리말로는 손 조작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이 조작 기술의 종류에는 translation, 그리고 shift, 그리고 로테이션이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어, translation에는 finger to palm, palm to finger translation이 있고요. 컴플, 어, rotation에는 simple rotation과 complex rotation이 있습니다. 네, translation의 종류 중에 첫 번째로 finger to palm translation입니다. 이 움직임은 검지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의 끝으로 물체를 잡아서 손바닥 쪽으로 옮기는 활동을 말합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여러 개의 동전을 줍거나 어, 아니면 저처럼 세 개를 이렇게 꺼내서 손바닥 안에 쥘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Translation의 두 번째 종류인 palm to finger입니다. 이 palm to finger는 finger to palm에 반대되는 움직임으로서 조금 더 복잡한 움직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법으로는 손바닥 안에 있는 물체를 손끝으로 옮기는 동작을 의미하고요. 아까 전에 제가 어, 가지고 있었던 이 고무줄을 다시 이 통 안에 하나씩 넣을 때 사용될 수 있습니다. Translation 다음으로는 shift입니다. 이 shift는 손가락 표면에서 손끝으로 물체를 재조정 또는 재위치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세한 운동 작업에는 이 손가락 사이에서 shift를 잘 해야지만 물체를 재조정시키고 떨어뜨리지 않게 됩니다. Shift 기술이 충분하지 않다면 물체를 자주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카드놀이와 같은 물건을 조작하는 활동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예시로는 연필로 글씨를 쓸 때 내가 잘 쓸 수 있는 방법으로 재위치시키거나 아니면 단추를 잠그려고 단추구멍에 이렇게 잘 맞춰서 손가락을 재조정시키는 것도 shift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로테이션입니다. 이 로테이션의 종류에는 simple rotation과 complex rotation이 있는데요. Simple rotation은 엄지의 끝과 손가락의 끝 사이에서 작은 물체를 rolling하는, 즉 돌리는 기술을 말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예시로는 이렇게 작은 물체의 뚜껑을 열 때 구십 도 이하로 물건을 돌리기 때문에 simple rotation이라고 할 수 있고요. Complex rotation은 어, 물체를 백팔십 도에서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가락들의 좀 더 분리적인 움직임이 필요하게 됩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예시로는 동전을 뒤집거나 연필을 쓰다가 지우개 방향으로 백팔십 도 돌릴 때도 사용될 수 있고, 저처럼 눈썹을 그리고 브러쉬로 이렇게 빗어줄 때도 우리가 complex rotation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